블유 무료 급식 소배 2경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전판에 저희가 런처 오류로 예측되는 튕김이 있어가지고 다시 진행해요. 런처를 모두 끄고. 아무래도 대회 경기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좀 예민하거든요. 일단 전판 경기에서는 전략이 좋았는데 좀 무효판이 돼서 전략이 지금 드러나 버렸거든요. 좀 불리함이 있어요. 전판과 다르게 프랑스에 투자를 합니다. 캐스터가 없기 때문에 좀 오디오가 많이 빌 수도 있어요. 원맨쇼거든요, 지금. 전판처럼 동일하게 선점령합니다. 구축이. 아마 이래서 연합에서 프랑스에 힘을 준 것 같거든요. 똑같이 점령을 합니다. 철강을. 핀란드가 또 똑같이 지켜지고 있어요. 연합에서 조금 미래를 알게 되니까 양상이 달라졌어요. 로마로 들어오거든요.
이탈리 위험하죠. 일단 브리핑이 왔어요. 일단 불가침을 풀었습니다. 축에서. 일단은 이탈리아 starport가 다 날아가는 모습이고요. 프랑스 수비에 힘을 많이 주는 모습입니다. 아, 이게 전판에 전략 노출이 조금 억울하겠는데요. 축 입장에서. 로마까지 점령될 것 같은 모습입니다, 지금. 아, 이게 프랑스를 포기하네요. 축에서. 이렇게 되면 연합이 상당히 할만하거든요. 이탈리아가 거의 끝난 상황이에요, 지금. 이게 전판에 런처 튕김 이슈가 조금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경기 내용에 대한 판정이. 전판에는 추측이 너무 좋았거든요, 상황이. 그 상황을 오히려 잘 이용한 연합도 상당합니다. 수준이. 전판의 전략을 간파하고 팀장이 오더를 내린 모습이에요, 지금 이게. 일단은 파리를 먼저 밀어야 되는데요. 이탈리아가 빨리 복구를 해야 될 텐데요. SCV를 안 뽑는 그림입니다, 아직까지.
공부에 승부수를 던지는 것 같거든요. 축이. 아, 역으로 서부로 들어옵니다. 연합도. 이탈리아에서 테러력이 좋거든요, 이게. 로마에 또 들어옵니다. 축의 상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네요. 아무래도 전략 노출에 대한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일단 연합이 에어를 잡는 모습이고요. 많이 기울었습니다, 경기가. GG 나오겠는데요. 아, 프랑스가 잘 안 뚫리는 그림이에요, 지금. 이탈리아가 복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사실상 4대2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축이. 아, 이탈리아가 starport를 서군에 지었네요. 다행히. 좀 복구는 해냈습니다. 파리를 빨리 뚫어야 될 텐데요. 자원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거든요. 이제 이게 막히면 끝이에요. 축은 사실상. 아, 소련까지 왔어요. GG가 나오겠는데요.
확실히 모두 런처를 끄니까 일단 튕김 이슈가 사라진 상황이에요. 아, 이거는 GG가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이벤트 경기인 만큼 쉽사리 GG가 나오진 않고 있어요. 지금 이제 끝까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더 드는 거죠. 친선 경기에서는 벌써 나왔어요. GG가 이 정도면. 이게 도전자 팀이 상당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 경기는 좀 도전자 팀이 유리한 경향이 있었어요. 확실히 전략이 노출됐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 생각은 진영 선택권을 아마 저쪽 팀한테 1회 줘야 될 것 같아요. 축의 상황이 전판이랑 반대로 됐어요. 에어가 나오자마자 대구전차에 맞아 죽고 있어요. 많이 아쉽겠는데요. 바르바로사 작전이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주고 있죠. 서독과 이탈이 사실상 애니가 됐어요, 지금. 영국도 인프라가 반 정도 날아갔어요. 팩토리 4개 남았습니다.
아, 이게 제공권 잡혀서 지상도 힘을 못 써주는 모습이에요. 아, 경기 종료됩니다.